이 시간 찬양하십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아가면 주가 보살피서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수근히 여기서 크신 은혜를 주네. 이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약 십 년 전의 일입니다. 제가 부목사로 섬기던 교회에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청년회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이단에 빠졌습니다. 문제는 그 청년 때문에 다른 청년들도 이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그 청년을 여느 때처럼 자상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한테 궁금한 것이 있다면서 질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 기도를 왜 해야 하죠? 성경 어디에 기도해야 된다고 기록되어 있나요? 저는 그 질문을 받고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아무개야, 너 그걸 질문이라고 하냐? 너 그런 거 어디서 배웠냐? 너 지금 목사님한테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냐? 아니면 목사님을 떠보려고 하는 거냐? 그랬더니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요 라고 하면서 말꼬리를 흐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가 어이, 너무도 어이가 없었지만 그때 떠오른 말씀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너 이 말씀 들어본 적 없어? 여기 봐봐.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잖아. 우리 주변에 기도 안 해도 된다고 가르치는 이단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든지 주변에 아는 사람이든지 내가 그동안 알고 배웠던 신앙 지식에 대해 의문을 갖게 하거나 도전적으로 질문하는 사람이 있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십시오. 그 사람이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 경우보다는 대부분 다른 곳에서 성경 공부나 신앙 지식을 배워와 가지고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 질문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또 다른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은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자신의 결단을 고백함과 동시에 백성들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고 은퇴를 하면서 백성들에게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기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만일 장로로, 권사로, 은사로 은퇴를 하시게 된다면 성도들 앞에서 무슨 말을 하시겠습니까? 마지막 은퇴하는 날 성도들 앞에서 당부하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그 말 속에 기도가 빠져 있다면 신앙생활을 바로 했다고 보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사무엘이 왜 은퇴를 하면서 이토록 기도를 강조했을까요? 본인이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기도를 통해 이겨내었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잘하고 싶습니까? 기도를 더 많이 하고 싶습니까? 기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어려서부터 할수록 좋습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기도로 자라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하는 서원 기도를 통하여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한나는 그냥 내 자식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나는 내 자식을 하나님께 바치고 헌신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사무엘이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이스라엘의 훌륭한 선지자와 제사장 사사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어머니 한나가 훌륭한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 안 하는 엄마가 자녀에게 기도를 가르칠 수 있을까요? 기도 안 하는 엄마가 자녀에게 기도를 강조할 수 있을까요? 기도를 제대로 해본 경험이 없는 엄마가 기도에 대한 간증을 할 수가 있을까요? 기도에 대해 말하지 못하는 엄마, 기도에 대해 강조하지 못하는 엄마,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간증을 말할 수 없는 엄마는 신앙의 엄마로서 자격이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은 엄마의 기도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엄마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합니다. 엄마가 자녀를 위해 기도해 줄 때 우리 자녀들은 마음이 안심이 되고 더 건강하게 행복하게 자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는 위로부터 흘러내려갑니다. 가장 축복받은 자녀는 기도하는 부모님을 둔 자녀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로 기도해주는 부모님을 둔 자녀입니다. 부모님의 눈물의 기도 때문에 우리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전에서 자라났습니다. 성전에서 뭐 했겠습니까? 기도하며 봉사하며 자라났습니다. 당시 엘리 제사장은 그다지 영적이지 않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기도 소리를 듣고 술을 끊으라고 말할 정도로 영적으로 좀 깜깜했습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다르게 기도의 사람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를 기도의 사람으로 만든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자라났습니다. 사무엘은 다른 아이들처럼 세상 것은 잘 몰랐지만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알았습니다. 아이들이 세상의 것들은 조금 천천히 접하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세상의 재미에 너무 빠지지 않도록 적절히 조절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도록 만들어 주려면 반드시 기도의 본을 보이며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되 일방적으로 말하는 기도만 가르쳐 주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부어지는 기도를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성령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성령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부어져야 내 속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성령님을 저항하는 내 속에 있는 이 악한 것들을 몰아내고 더 간절히 성령님이 내 마음에 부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한 기도가 훈련이 되면 기도가 즐겁습니다. 기도 시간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제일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를 어거지로 하지 마십시오. 기도를 어거지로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쥐어짜듯이 기도하면 안 됩니다. 부르짖는 기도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 기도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도만을 가르쳐주면 내 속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생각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속으로 물으면서 기도하십시오. 말을 자꾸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도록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어 주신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생각지 못한 것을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주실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기도가 너무 쉽게 느껴질 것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기다려질 것입니다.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가고 두 시간도 금방 지나갈 것입니다. 그런 기도가 쌓일수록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더 담대해지고 여유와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단순히 기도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것이 죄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를 짓는 일인데 그것은 곧 하나님을 떠나는 일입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영적인 패배입니다. 하나님을 떠났는데 무슨 영적으로 성공을 하겠습니까? 기도를 쉬게 되면 매일 내 인생은 실패한 인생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내가 하는 것은 다 왜 그럴까? 그런 회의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에 빨간불이 들어온 것입니다. 계속 그런 부정적인 마음, 패배의식을 가진 상태에서 무슨 만족이 있겠으며 무슨 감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무슨 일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빨간불을 파란불로 바꿔야 되는데 그 비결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내 마음이 파란불로 바뀌게 됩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근심이 되고 낙심이 되고 자신감이 없고 어두움이 가득했던 사람이 기도를 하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파란불로 바뀌게 되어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어, 이상하다. 내 마음속에 근심과 염려와 걱정과 두려움이 다 어디로 갔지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거기까지 가야 기도를 제대로 한 것입니다. 기도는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다에 잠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할 수 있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것이 기도의 위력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을 고치고 내 마음을 치유하고 내 마음의 기쁨과 평강이 흐르도록 만드는 비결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저녁 영상기도에 참여하신 후에 계속 기도의 끈을 이어가십시오. 저녁 영상기도의 말씀은 심플하고 단순하기 때문에 더 이상 군더더기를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더 많이 듣고 알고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입니다. 가정에서 해야 될 일을 다 마치신 후에 티비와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소파도 좋습니다. 방바닥도 좋습니다. 가장 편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성령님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날은 너무 피곤하다 싶으면 일찍 잠자리에 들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십시오. 새벽을 깨우면 하나님께서 새벽에 나를 깨워주시면 내가 어떻게든 깨어나게 되면 하나님 나를 깨우신다는 생각으로 일어나 그 즉시 기도하십시오. 밤 시간과 새벽 시간이 아니면 기도하기가 너무나 어렵기 때문입니다. 원래 기도는 남들 자고 있을 때 하는 겁니다. 남들 자고 싶은 만큼 다 자면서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깨어서 하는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은 잠을 깨우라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돌아오사 제자들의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시 동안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부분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잠을 깨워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표현입니다. 밤에 잠을 덜 자면서 기도하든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깨워서 기도하든지 잠을 깨우는 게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귀의 시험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잠 한 시간만 덜 자고 기도하십시오. 그날 하루가 편할 것입니다. 계속 이것이 쌓이면 인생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잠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 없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일평생 마귀의 시험에 시달리게 된다는 생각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내 인생은 기도로 돌아갑니다. 내 인생은 기도로 그 결판이 날 수 있습니다. 외적으로 뭔가를 많이 누리고 얻어야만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고 자신감이 넘치면 성공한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뭘 해도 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도 교회의 십자가도 거뜬히 짊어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온갖 짜증과 스트레스에 묶여서 사는 게 지옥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모든 스트레스와 짜증과 고통은 기도를 통하여 녹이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와 짜증은 술 마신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 만나고 놀러 다닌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물건 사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 세상의 습관은 끊으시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쓰레기는 걷어가 주시고 내 영혼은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날마다 행복하게 자신감 있게 신바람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보이지 않는 손길로 함께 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오늘 하루를 돌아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나의 삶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모든 죄악 허물들을 다 용서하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로 내 영혼과 육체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거룩한 보좌로 나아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 내가 기도하기를 쉬어 쉬면서 살지 않았습니까? 기도하기를 쉬는 것은 죄라고 했는데 기도하는 것을 쉬면서도 죄라고 여기지 않고 하나님 그렇게 살아오지 아니하였습니까? 이 밤에 주님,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지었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멀어졌던 삶들을 회개하며 돌이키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가장 좋은 모든 것이 위로부터 부어짐을 깨달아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인생, 승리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제목 가지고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불러주셔서 주님 말씀을 들으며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